자, 안녕하세요. 비제이 띵찬입니다. 오늘은, 오늘은 텍스처 팩과 모드 소개를 한번 해드리, 동시에 한번 해드릴까 하는데, 괜찮죠? 이거 핸드폰에서는 수그리기를 못하잖아요. 근데 제가 수그리기를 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합이라는 스크립트 때문이에요. 그 스크립트가 뭐냐면요. 그 스크립트를 끼면 밑에 합이라는 게 나와요. 그 합을 딱 누르시면 이렇게 딱 수그리게 돼요. 그리고 멋있게 그거 맵을 하고 싶은데 멋있게 지어 맵을 만들어도 그 뭐 안, 안 멋있게 될 때도 많잖아요. 그럴 때 이 텍스처 팩이 엄청나게 유용합니다. 뭐냐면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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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Sonic Shader 스크립트인데요. 이 Sonic Shader는 한마디로 간지나 핵간지예요. 완 뭔가 되게 멋있어져요. 맵 자체가 어, 뭐, 뭐지? 맵 자체가 멋있어져요. 뭐죠? 이거 뭐야? 아마 그리고 맞다! 모드 하나를 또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어 이거 뭐지? 이건 또 뭐야? 바로바로 내 얼굴 Wither라는 건데요. Wither 만드는 법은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설마 Wither Soul Sand가 어딨지? 음... 조금 아닌 것 같은데. 아, 맞다. 먼저 이거를 세 개를 만들어 넣어주고, 음, 그게 어딨지? 음, 어딨지? 어, 어딨지? 음, 잘 찾아보면 있을 것 같은데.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할까요? 근데 원래 잘 찾아야 되죠. 뭐 모든 소개인데.
네더렉은 찾아왔는데 소울 샌드가 어디 있지? 왜 금조각인데? 우와, 신기. 왜 짜증나. 에라이, 씨앗. 난 역시 천재였어, 하하하. 이거는 스켈레톤이 아니고 소울 샌드가 어딨지? 여기 소울 샌드 없는 거 아니야? 검은색, 일단 검은색 양털을 들고 회색 양털이네. 음, 음, 됐다. 어, 어딨지? 네더렉이 어딘지 아세요? 네더렉이 아이템 코드가 몇이에요? 그러면 다른 거로도 괜찮나? 이게 네더렉이야? 헐. 돈? 이렇게 했나?